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어, 오늘 유월 이십구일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이제 고린도전서 마지막 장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에게 쓴 사도 바울의 첫 번째 편지의 마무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사도 바울이 그들의 지도자로서 또 스승으로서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어, 또 전하는 또 부탁하는 당부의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한 세 가지 정도의 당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연보, 즉 헌금에 대한 것입니다. 이 헌금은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해서 하는 헌금인데, 사도 바울이 가는 편에 그 시간에 한꺼번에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매주 적절하게 수입에 따라서 헌금을 하고 모아두어서 사도 바울이 왔을, 왔을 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신뢰할 사람을, 공동체 안에 신뢰할 사람을 세워서 예루살렘 교회에 헌금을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할 것을 사도 바울이 부탁하고 있습니다. 어, 이 헌금에 대한 사도 바울의 요청은 자신을 위한 헌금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반드시 해야 할 헌금이긴 하지만 이 헌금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공동체가 자발적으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최대한 그것을 배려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 겨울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좀 오랫동안 머물고 싶다라고 부탁을 하는 장면입니다. 잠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머물고 여기서 다시 힘을 얻어서 다음 여정으로 어, 가게 해달라라고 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어, 세 번째는 어, 디모데를 보낼 터인데 디모데가 연소하지만 조심하고 디모데가 두려움 없이 그 가운데 지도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디모데를 잘 어, 섬겨주어라 라고 어, 부탁하고 있고, 아볼로도 보내려고 하였지만 아볼로는 아직 어, 본인이 생각하기에 기도하기에 고린, 고린도 교회로 갈 때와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잠시 미루고 있다라는 것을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주제지만 전체적으로 흐르는 것은 바울이 그 어떤 것도 혼자 독단적으로 결정하고 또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함께하고 또 이 일을 감당해야 할 공동체와 사람들을 최대한 배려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또 한, 또 하나는 또 자기와 함께 동역하는 디모데나 아볼로의 어, 입장과 또 상황과 생각을 최대한 배려하고 그것을 어, 모든 공동체에게 납득시키고 또 설명하는 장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도 바울의 삶은 어, 정해져 있는 패턴이 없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의 삶과 몸을 모두 헌신하였기 때문에 그때그때 상황과 처지에 따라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어떨 때는 머물고 하는 것들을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삶의 패턴을 만들면 너무나 쉽죠. 또 살아가기가 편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도 그것을 모르는 것이 아닐 터인데 그 일들을 일부러 거부하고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삶의 패턴을 그의 삶을 다할 때까지 정하지 않고 성령에 의해서 온전히 순종하여서 이끌려 움직여 갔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도전을 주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함께하는 사람들, 또 그와 연결되어지는 사람들, 이 모든 사람들과 공동체에게 최대한 피해를 주지 않고 그들과 함께 배려하고 또 그들과 함께 동행하는, 동역하는 그러한 일들을 원칙으로 삼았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높은 수준의 덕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갈 때 작건 크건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렇게 해야 마땅한 것이고요. 그때에 나의 삶의 방식과 패턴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움직여 나가시는 것대로 우리가 순종하여서 유연하게 나갈 수 있는 모습 필요하겠고요. 또 그렇게 갈 때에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 또 우리와 연결된 사람들, 공동체를 얼마나 배려하고 또 그들에게 모든 것들을 잘 이해시키고 어, 또 설명해 가면서 할 것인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 소통의 이야기가 너무나 많지만 사실은 소통이 너무나도 부재한 것이 이 시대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제가 사역을 하거나 또 가정일에 있어서도 어, 제 스스로 소통을 잘 하지 못해서 일으키는 문제가 사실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을 반성하거든요. 또 지금도 그런 일들도 많이 있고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하고 또 감당할 때에 함께 같이 소통하면서 한 몸으로 이 일들을 함께 진행해 나갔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평안한 하루 되세요. 샬롬.